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좀 있으신가요?
아, 예, 저는 지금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의 판교 힐스테이트 모비우스라는 오피스텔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를 그러니까 길게 가져가야 될지 아니면은 좀 매도를 하고 다른 곳에다가 좀 투자나 뭐 이런 걸 해야 될지 좀 여쭤보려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성남 판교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판교 이 모비우스 어, 아파트형 오피스텔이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아마 청약을 하셨던 그 지역이 아닐까 싶은데 거주 몇 년간 지금 하고 계신가요?
예. 아, 요번 작년 구월에 입주했어요.
어, 바로 처음부터 입주를 하셨고요.
예.
네, 그럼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네.
팀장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 목소리를 들으니까 좀 젊으신 연배 같으세요.
아, 야, 삼십 대 중후반입니다.
아, 신혼이신가요, 혹시?
네. 아니요, 결혼한 지 좀 됐습니다. 네.
아, 결혼하신 좀 되셨고요. 자녀분 혹시 있으신가요?
예. 예, 요번에 태어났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laughs> 그러면 어, 삼 인 가구가 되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우리 시청자님께서 지금 고민하신 부분은 어, 살아보셨으니까 오히려 저보다 시청자님께서 더 많이 느끼실 거예요.
예. 예.
어, 어떠세요? 입지적인 부분에서.
뭐, 한적한 걸로는 좋은데, 이제 뭐, 글쎄요, 이제 교통이나 이제 이런 것들은, 예.
네. 저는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요. 여기가 이제 청계로 넘어가는 도로가 거의 연접해 있는 끝자락이잖아요. 서판교에.
예, 맞습니다.
어, 무슨 느낌을 받았냐면 연세 드신 분들 거주하기에 참 좋겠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어, 우리 시청자님도 비슷하게 느끼셨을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일단은 자연환경은 좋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어린 자녀분들 키우기에도 좀 좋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학교 부분에서 그렇게까지 가깝지는 않죠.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피스텔이라고 하는 점은 저는 항상 이 시장을 얘기를 할 때 시장의 흐름을 가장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거 아시죠?
예. 네네.
어떤 자산도 시장에서 허락을 해줄 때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근데 허락을 해줘서 올라가는 시점이 왔을 때 오피스텔이라고 안 올라갈까?
예.
그렇지가 않죠.
아,
원룸짜리나 그냥 일 인 가구 거주용 오피스텔이 아닌 이상에는 이 흐름을 따고서 같이 간단 말이죠.
네. 네네.
근데 아파트보다 오피스텔이 더 좋아서 여기를 더 선호해서 들어가진 않잖아요.
예, 그, 그렇죠.
어, 그렇다는 얘기는 이런 거죠.
예.
올라갈 때는 조금 약하게 올라가고 아파트보다 떨어질 때는 고만고만하게 같이 떨어진다.
네. 네.
그러면 장기로 내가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거주한다라고 했을 때 이 사이클 사이클을 넘기면서 남들보다는 적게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예. 예, 예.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시청자님 젊은 연배에 좋으나 싫으나 부동산 시장에는 한 사십 년 이상은 계셔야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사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 속에서 이 갭이 얼마나 차이가 날 것인가라는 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자산 같은 경우는 사실은 가장 좋은 점은 분양받은 다음에 이 분양권 전매 가능하다면 피 받고 바로 빠지는 거.
예.
이게 가장 좋은 투자라고 보거든요.
아, 예, 예.
어, 뚜껑 까가지고 마지막 입주할 때까지 끌고 가는 게 아니라요.
네네.
그러면 지금이라도 저는 매도가 가능하다면 매도가 낫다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아, 네네.
음, 여기를 계속 끌고 가서 자녀분이 이제 성장할 때까지 끌고 간다고 했을 때 그 갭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지금 상태에서 뭐 버틴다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그러면 매도를 했어요.
네. 예.
매도하면 이 금액을 가지고 뭐를 할까가 가장 중요한 판단이 되겠어요. 대안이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투자나, 예. 네네.
우리 시청자님은 대안을 어디서 찾고 싶으세요?
어, 그 대안을 이제 기존에 이제 제가 다른 분양권 하나 있는 걸로 그냥 갈 거냐 아니면은 다른 데 투자처를 타살 거냐 이제 그거 가지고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아, 그러면 요 오피스텔 외에 따로 분양권이 하나 더 있으세요?
예. 예, 예.
어디 있는 분양권이죠?
그게 용인 수지의 성복역의 힐스테이트, 아니, 그 롯데입니다. 성복 롯데, 롯데타운.
성복역 바로 앞에 있는 거죠?
예, 맞아요.
주상복합 형태로 지어지는 거.
네네.
거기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지역 주민들한테만 인기가 좋아요.
예.
어, 지역 주민들은 주변에 있는 성복역이라든가 뭐 수지구청역 아니면 상현역 쪽은 조금 광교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이쪽에 수지 구도심에 있던 아파트들이 낡아가니까 신분당선 역세권으로 있는 신축으로 가고자 하는 수요가 조금 있어요.
예. 네.
어느 지역에나 그렇거든요.
네.
일기 신도시도 마찬가지죠. 일기 신도시도 분당 구도심들이 계속 노후가 되니까 정자에 새로 지은 아파트들이 인기가 많은 거고요. 일산 쪽도 일산 구도심이 많이 늙어가니까 킨텍스에 새로 짓는 데들이 인기가 많아지는 거예요.
예. 네네.
근데 여기 있는 성복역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그 지역의 한계를 넘어서 얘 혼자 갈 수는 없겠죠.
그렇죠. 예.
수지라는 그 지역 전반적인 부분은 사실은 신분당선이 개통되는 순간부터 그 지역의 상승을 이끌 만한 모멘텀이 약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거를 좀 쉽게 말씀드리면 변화가 없다.
네.
변화가 끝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네.
오히려요, 용인 지역에서는 변화가 더 많은 지역은 기흥 쪽, 구갈 쪽 이런 쪽이 될 수가 있어요.
뭐 구성이나 이쪽도 그렇고, 예.
어, 예, 예. 변화는 더 많거든요.
네네.
가격대는 좀 저렴할지언정.
예.
그렇지만 지금 하셔야 되는 판단은 요 분양권이라고 해서 계속 가격이 유지를 할 거란 판단하시면 안 돼요.
아, 네네.
어, 저도 이쪽에 연고가 좀 있어서 이쪽 분양권 가격들 흐름을 많이 보거든요. 뭐 팔억대, 구억대까지 갔다가 최근 실거래 찍히는 건 육억대 찍혀요.
네. 예. 아, 네네.
어, 이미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분양은 오억대 정도에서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예.
그러면 여기 역시도 안전한 투자처가 될 수는 없다.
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점은 매도를 한 다음에 그 매도한 자산을 가지고 거주를 하면서 투자를 별도로 하는 쪽으로 선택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거주는 거주대로 가고 투자처를 하나 더 마련을 하라는 말씀이시, 예, 예.
그렇죠. 거주에 대한 비용을 줄이는 거를 저는 젊은 분들에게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아, 네네.
십억짜리 아파트 삼십 년 깔고 앉아서 살면요.
예.
계산을 역으로 해보면 월세 삼백만 원 내고 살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젊으신 분들이 벌써 그러실 필요 없거든요.
네네.
나중에 조금 더 자산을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큰 곳으로 갈아타다 보면 나중에는 자산의 규모에 대비해서 내가 거주를 손쉽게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려면 일단은 기회 잡아야겠죠?
네.
기회 잡으려면 매도하셔야겠죠, 먼저.
예, 그렇죠.
그래서 어, 가격에 미련 갖지 마시고 한 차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두 개 다 정리를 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예, 예, 예.
방향은 그러는데요. 세금 문제를 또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세무 상담은 별도로 한번 받아보세요. 저는 물건에 대한 방향까지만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